자, 오랜만에 멤버들 개인 소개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어, 어느 쪽부터? 아, 멤버 아니신가요, 혹시? 아, 네. 아, 나와주시고. 아, 네. 자, 자, 이렇게 저희는 여섯 명 에이블루라는 팀이고요. 각자 멋있는 사람부터? 오케이, 좋습니다. 저희 팀 메인 비주얼. <laughs> 자, 석준. 할 수 있다. 네, 이석준입니다. 네, 석준이. 다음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예, 김동 아 예, 안녕하세요. 예, 김동우라고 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예.
네.
아, 네, 이 친구가 지금 저희가 이제 해외 활동할 때는 온이라는 가명을 써서 네, 순간 당황한 것 같은데 혹시 못 외웠어요?
네네. 네.
못 외운 거 아니죠?
아, 네, 좋습니다. 자, 다음.
네, 저는 최승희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아,
열일곱 살 막내 양승호입니다.
네, 네, 저희 막둥이고요. 성호야, 물 좀 더. 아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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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, 얘 열일곱 살 아니고 스물, 너 몇 살이냐? 스물일곱 살이에요. 네, 저는 스물네 살이고요. 김태유입니다.
네, 저도 스물네 살 성수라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저희가, 아, 저 박성수입니다.
너 성 버려? 너네 가문 버려?
<laughs> 아, 박성수라고.
박씨 버려?
아, 예, 박, 박성수라고 하고요. 네. 이렇게 저희 여섯 명이서 매주 금토일마다 이렇게 시간 될 때마다 신촌 나와서 공연하고 있으니까 아까 말했듯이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끝나고 나서 저희한테 와서 직접 물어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여러분, 저희 삼월 달부터는 한국에 없어서 그 전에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.
네, 그럴 것 같아서 오늘 개인소개 한번 한 거고요. 지금 여덟 시 오 분인데 어, 저희가 할 수 있는 시간이 네, 한정적이라서 일 차 공연은 마지막 곡 하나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